안녕하세요. 김재열 TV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어디 왔냐면 뭐요?
아, 근데 그거 찍었어? 수학여행은 왔는지 아시나요, 시청자분들?
이거는 비밀리였기 때문에 지금 최초 공개하겠습니다. 수학여행 왔습니다.
네, 저희도 수학여행 왔고요.
여기 어디죠?
저희 여기가 목담해변이라고.
아, 목담이요?
목담해 함덕인가? <laughs> 아무튼 그 해변이에요.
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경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보이시나요? 저희 현무암과 바다가 가득한 저희 목담해변.
아, 목담 해변에 아까 우진 씨가 말씀해 주신 그거 있잖아요. 현무암을 무단 외출시키면 어떤 형벌을 받게 되죠?
그 현무암을 저희 공항에 반출하게 되면 엉덩이로 이름 쓰기와 엉덩이 열대 맞기에 벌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벌칙이 아니라 처벌이죠.
아, 처벌.
예. 여러분 절대 가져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 하나 들고 가려고요. 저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네, 저런 게 이제 발꿈치 각질 먹기 좋거든요.
아, 맞아요.
그죠? 그래서 저도 몰래 하나 챙기겠습니다. 이거 비밀 해주세요.
근데 저는 저런 거 국으로 끓여 먹는 것도 좋아해요.
아, 돌찌개요?
네, 돌치기.
짱돌찌개. <laughs> 씨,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